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교통사고 중에서 중상해 사고는 어떤 기준으로 결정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중에서 첫째, 사망사고, 둘째, 뺑소니 사고, 셋째, 십이 대 중과실 사고, 넷째, 중상해 사고, 이렇게 네 가지 사고의 경우에는 보험이나 공제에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망사고, 뺑소니 사고, 십이 대 중과실 사고는 이게 어떤 기준으로 나뉘는지를 대충 아실 텐데요. 자, 그런데 중상해? 자, 이거는 구체적인 기준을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단순히 사고로 이렇게 많이 다쳐갖고 진단주수 많이 나왔다? 이거면 중상해 아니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중상해 사고를 구분하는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사고 후에 여러 군데 이제 뼈가 막 부러지고 진단을 받아서 뭐 십이 주, 십사 주 이렇게 진단 주수가 나오면 이거 중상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가해자들 중상해 사고로 이렇게 처벌해달라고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추상적인 기준으로는 뭐 이게 다 중상해다 이렇게 여부를 결정할 수는 없겠죠. 자, 먼저 법 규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사 조 일 항을 한번 보시면 피해자가 신체 상해로 인하여 생명에 대한 위험이 발생하거나 불구가 되거나 불치 또는 난치의 질병이 생긴 경우에는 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한 경우라도 공소를 제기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는 생명에 대한 위험이나 불구, 불치, 난치 이런 단어 역시 추상적이기 때문에 이게 어떤 경우에 이게 중상해인지 이거 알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실무에서는 중상 여부를 결정할 때 수사기관이 의사에게 이렇게 여러 가지 항목을 나눠서 질문을 보내고요. 자, 의사의 답변에 아, 이 환자가 중상해에 해당한다는 내용이 있으면 그때 그 사건을 중상해 사건으로 보게 됩니다. 자, 생명에 대한 위험 항목에서는 인간의 생명 유지에 불가결한 뭐 뇌나 주요 장기에 대한 중대한 손상이 발생했는지를 보고요. 또 이 불구 항목에서는 사지 절단과 같이 신체의 중요 부분이 상실되거나 막 중대하게 변형되었는지, 또 시각, 청각, 언어, 생식 기능 등 중요한 신체 기능이 영구적으로 상실되었는지를 보고요. 불치나 난치 항목에서는 사고 이후에 후유증으로 중증의 정신장애, 하반신 마비처럼 완치될 가능성이 없거나 매우 희박한 중대질병이 발생했는지를 보게 됩니다. 또 장래의 치료가 얼마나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치료 후에도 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지도 추가로 보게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골절 부상을 예로 들면요, 당장 부상 정도도 아주 심하고 치료기간이 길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중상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자, 이제 판단 항목에 따라서 적용해 보면 첫째, 부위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은 골절이 발생했다고 생명에 대한 직접적인 위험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둘째, 또 골절이 발생하면 보통은 골절 이후에 다시 그 뼈가 붙도록 치료를 잘 하기 때문에 신체의 중요 부분을 상실하는 불구에 해당하지도 않고요. 셋째, 그리고 골절이 완치될 가능성이 없거나 매우 희박한 불치 또는 난치에 해당한다고 보기도 어렵기 때문에 이게 중상해에 해당하지 않는 겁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골절이라고 하더라도 십사 주 이상의 중대한 진단주서가 나올 수도 있고요. 골절 부위가 뭐 관절이라든지 추후에 후유증이 발생할 수 있다면 골절도 이게 중상에 해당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사고로 인해서 머리 부상을 입고 치료를 다 했어요. 근데 외부로는 드러나지 않는 정신과적이나 또는 신경과적인 장애가 발생하고 그 장애의 회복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면 이거는 중상해에 해당할 수도 있겠죠. 자, 그 외에도 중상해에 해당하는 경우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 뇌손상이나 척수손상으로 인해 식물인간이 된 경우, 둘째, 고도의 정신장애가 발생한 경우, 셋째, 신경손상으로 신체 일부가 마비된 경우, 넷째, 팔, 다리 등 신체 일부가 절단이 된 경우, 다섯 번째, 실명하거나 청력을 잃는 경우가 중상해에 해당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교통사고 중에서도 중상해 사고는 어떤 기준으로 결정되는지, 그리고 어떤 부상을 입었을 때 이게 중상해 사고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근데 중상해 사고에 해당하는지를 아는 것으로 사건이 끝나지 않는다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중상해 사고에 해당하게 되면 피해자와의 처벌 불원 의사에 따라서 가해자에 대한 공소제기가 될지 말지가 정해지기 때문에 형사상 합의 문제도 남아있고요. 또 중상해 사고라면 앞으로 장애가 남거나 간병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민사상 손해배상 문제도 남아있게 됩니다. 게다가 초기에 피해자 입장에서는 처음 받는 진단 주수에 따라서 이 사건이 중상해 사고가 될지 안 될지가 결정되기 때문에 초기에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남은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걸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